야! 우리도 할 수 있다. 이제 튼튼하게 영어 공부하세요. 디딤 영어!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영어 공부를 하고 있는 영어 선생님 전봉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앞선에서 이 단원의 일 차시 학습을 하신 분들은 이미 저를 만나봤겠다, 그죠? 근데 일 차시 학습이 너무 쉬워서 스킵을 한 사람도 있을 것 같아요. 괜찮아요. 요렇게 처음 만나도 괜찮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단원의 이 차시 새롭게 시작하는 마음으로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드 넘어가 보시면요. 요번 단원에서는요, he, she, it 이라고 하는 빨간색으로 좀 바꿔볼게요. 어, 검은색이 좀 낫겠다. He, she, it 이라고 하는 이 세 가지의 주어의 형태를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거에 따라서 비동사라고 하는 형태가 또 바뀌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좀 다뤄드리려고 합니다. 앞선에서 일 차시 강의에서요, 주어의 개념을 잡아드렸고 동사의 개념을 잡아드렸으니까 어? 주어가 뭐지? 동사가 뭐지? 라고 하는 매우 당혹스러운 영린이들은요, 일 차시 스킵하지 마시고 조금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다시 돌아오시면 돼요. 그럼 가보겠습니다. 자, 쪽수는요, 삼십사 쪽에서 삼십육 쪽입니다. 먼저 학습을 하셔도 좋고 아니면 이 영상을 보고 난 다음에 개념을 잡고 학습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번에 배울 단어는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별게 없네요. 그쵸? 몇 개가 없어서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 단어입니다. 킹이죠. 한 번 더요. 킹. 따라 하셔야 됩니다. 집에서 엄마가 깜짝깜짝 놀라셔야 돼. 설거지 하시다가 어, king! king! 이렇게 따라 하셔야지, 어이구, 우리 애들이 이제는 공부 열심히 하겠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알겠죠? 선생님이 목소리를 이렇게 크게 내는 이유도 여러분들 열심히 따라 하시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죠? 네. 자, 한 번 더 가겠습니다. 킹! 한 번 더요. 킹! 좋습니다. 소리 잘 들려요. 왕이라고 하는 뜻이죠? 그 다음 아래 가겠습니다. 비 오고 난 다음 날 하늘을 보면 여러분들 감성에 젖죠? 요거 보면요. 가겠습니다. 레인보우. 한 번 더요. 레인보우. 좋습니다. 뜻이 뭐죠? 무지개죠. 무지개. 그죠? 그 다음 가겠습니다. 고릴라. 한 번 더요. 고릴라. 오케이. 고릴라 아시죠? 그죠? 고릴라. 저는 돼지지 고릴라가 아니에요. 저는 돼지 닮았다는 소리 많이 닮았어요. 혹시나 영상 보면서 어, 선생님이 고릴라요 이렇게 할까 봐서 저는 고릴라를 닮지 않았고 돼지 닮았습니다. 꿀꿀. 알겠죠? 그거는 좀 생각해 주시고 그 다음 가겠습니다. 퀸. 한 번 더. 퀸. 좋습니다. 퀸 하면 당연히 왕의 옆에 있으신 분 누구시죠? 여왕님이시죠? 여왕님. 그 다음 가겠습니다.
Zebra. 한 번 더요. Zebra. 예, zebra라고 하면요, 얼룩말이라는 거예요. 발음이 이거 z 발음이요, 상당히 좀 어렵거든요. 까탈스럽거든요. 그 z, 이 발음이요, 그렇죠? 좀 진동을 느끼셔야 돼. 입속에서 요동이 한번 쳐야 되는 거야. 지진 한번 나야 되는 건데 여러분들 요거 발음 잘 안 되겠다 싶으시면 학교에 영어 선생님들 계시지요? 한번 발음 한번 도와달라 하세요. 아시겠죠? 그 다음 see. 한 번 더요. See. See라고 하는 것은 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 단어 가겠습니다. Hate. 한 번 더요. Hate. 자, hate라고 하는 것은 조금 나쁜 단어야. 좀 싫어한다, 증오한다, 미워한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dislike랑 같은 말이에요. Like는 여러분 다 아시잖아. 뭔데요? 좋아하다는 뜻이지. 거기에 dis가 붙으면 안 좋아한다 이 말이에요. 괜찮죠? 요까지 괜찮죠? 어, 단어가 하나 더 늘어나서 화나는 건 아니죠. 괜찮죠? 어, 좋아요. 자, 그러면 다음 거 넘어가게요. 거기 보시면 이제 he, she, it 이라고 하는 세 가지 형태 나와 있잖아요. 요 놈들을 싹 다 싸그리 다 묶어가지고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아까 전에 인칭의 개념을 배웠거든요. 일 차시에서요. 나라고 하는 건 일 인칭, 너라고 하는 건 이 인칭. 나와 너를 제외한 뭐 그나, 그녀, 그것. 요거는 몇 인칭이라 할 수 있겠어요? 그렇죠. 삼 인칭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다 한, 한 명씩 있죠. 그래서 단수를 치는 거예요. 복수의 개념은 다음 차시에서 배울게요. 되셨죠? 그래서 그가, 남자가 한, 혼자 있으면 삼 인칭 단수라 그러고 he라고 얘기하고요. 여자가 혼자 있다고 한다면 she라고 합니다. 그 다음 사물이 혼자 있다라고 한다면 it이라고 그래요. 물론 반려견과 같이 애완견들도 it이라 받는 경우도 있고 어, 조금 나이가 어린 아기들 같은 경우, 경우에서도 it으로 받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좀 서양에서는 조금 독특하게 받기도 하는데, 근데 요새 들어서는요, 그 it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반려견도 조금 그 사람처럼 취급하는 경우가 있어서 he로 받기도 하고 뭐 she로 받기도 하기도 해요. 뭐 애기들은 당연히 그렇게 받기도 하죠. 그거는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할 수 있다는 꿀팁 드렸어요. 알겠죠? 자, 정신 집중하시고. 자, he와 she와 it 개념 잡았으면요, 비동사의 현재형은 요때는 한 가지밖에 없어요. 뭐 한 가지밖에 없냐면 is라는 거 하나밖에 없어요. He, she, it을 문장에 제일 처음으로 쓰실 때는요, 비동사는 무조건 is 쓰시면 돼요. 현재형일 때요. 이해되셨죠? 그러면 선생님이 얘기했어요. 문장에서 주어를 먼저 잡아주시고 그 다음 자리는 누구 자리예요? 동사 자리라 그랬어요. 주어 넣어주시고 동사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떠어떠하다는 뒤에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문장을 만드실 때 그녀는 얼룩말을 싫어해요 라고 나왔잖아요. 그럼 어쨌든 그녀는 주어가 나왔고요. 싫어해요 라고 하는 동사가 나왔잖아요.
그죠? 네, 어, 선생님이 예문을 조금 잘못 가져온 것 같아요. is를 일단 연습해야 되는데 <laughs> 새로운 단어 hate가 나왔다고 hate를 연습한 것 같아요. is를 한번 가면 되죠. 뭐 얘기 그죠? 그죠? 당황하지 말고. 티났죠? 자, 그녀는 행복해요로 한번 해볼게요. 다시. 그럼 여기다 써볼게요. 그녀는 행복해요. 너무 좋다. 행복해. 됐죠? 자, 그러면 일단 봐봐요. 그녀는 행복해요 라고 말을 하고 싶을 때 먼저 영어는 항상 뭐라고요? 주체를 밝혀주셔야 된다고. 그거를 갖다 우리가 뭐라고 한다고? 주어라고 한다고요. 그래서 그녀이기 때문에 he를 써야 되겠어요? she를 써야 되겠어요? 음, she를 써야 되겠죠. she 잡아주고요. 그 다음 주어가 나왔다고 한다면 그 뒤는 누구 자리라 그랬어요? 대답해보세요. 동사. 그렇죠. 그래서 she 다음에 누구 잡아주는 거예요? 동사 들어갈 거예요. 이해되시죠? 우리가 연습할 동사는 비동사예요. 그래서 비동사는 무조건 고민하지 말고 뭐 쓰시면 된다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대답 잘해줬어요. is 쓰시면 돼요. 그래서 she is 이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떡하다 그랬지? 행복하다 그랬거든. 그죠? 여러분, 행복하다라고 하는 단어는 무슨 뜻인, 무슨 단어인지 아시겠나요? H로 시작하는데. 그렇죠. happy라고 하죠. 어, 이렇게 잡아주면 된다. 그죠? 그래서 이 happy라고 하는 단어를 어디다가 넣어주면 될까요? 비동사, 이 동사 뒷자리에다가 쇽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She is happy. 이렇게 되면 돼요. 그죠? 네. 이 문장 만드신 거예요. She is happy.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럼 앞에 있는 아까 전에 선생님 문장 잘못 갖고 온 거 요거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갖고 왔으니까. is는 연습했으니까 요거하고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한번 문장 먼저 만들어 보셔도 돼요. pause를 누르시고 문장 한번 만들어 보셔도 돼요. 그리고 비교해 보셔도 돼요. 선생님하고. 자, 보시면 먼저 그녀는 주어부터 생각해야 된다. 그지? She. 그 다음 싫어하다 동사 생각해 줘야 되겠죠? Hate 들어가는데 어우, 여러분 어떡하죠? <laughs> 설명 하나 더 해야 될까? 그죠? 짜증낼 거죠. <laughs> 자, 너무 영어에서 힘든 점은 뭐냐면 음, 이 비동사일 때는요, is만 생각하면 되는데 우리가 hate라고 하는 건 일반 동사라고 하는 카테고리가 나오거든요. 여기서 다 말하면 안 되니까 일단 들어만 둬요. 일반 동사를 지금 하는 수 없이 썼는데 일단 답은 가르쳐 드려야 되니까 일반 동사 모르셔도 돼. 일단 근데 이거를 일반 동사라 그러는데 일반 동사가 나왔다라고 하면 그 앞에 있는 주어가 삼 인칭 단수라는 걸 밝혀줘야 돼요. 그래서 그 밝혀주는 표시가 있다? 그게 뭐냐면 s를 붙여주는 거거든요. 와, 요거 어렵다, 그죠? 요거는 그냥 아, 요렇구나만 지금 생각해 주세요. 왜냐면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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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시에 요 다음 해야 돼요. 우리가 어차피 해야 돼요. 근데 나온 김에 그냥 막간으로 설명해 주신다면 일반 동사일 경우, 일반 동사일 경우 주어가 다른 데는 신경 안 써도 되는데 삼 인칭의 단수일 경우만 그 주어가 매우 special해, 독특해, 밝혀줘야 돼. 그 밝혀줘야 되는 표시를 써야 되는데 그게 뭐예요? S라는 표시예요. 그래서 S 하나 넣어주는 거예요. 살짝만 넣어줘. 어? 살짝만 넣어주자고요. 그래서 pause 해가지고 정답, 어, 선생님, she hate a zebra 라고 했을 때 실망하지 마세요. S 못 붙였다고. 울지 말자 우리. 알겠죠? 할 수 있다. 요거 선생님이 실수한 거야. 실수한 거예요. 알겠죠? 어, 선생님 용서해줘요. 네, 좋습니다. 어쨌든 답은요. She hates 다음에 뭐 잡아주면 돼요? 마지막 얼룩말. 어, a zebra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아까 전에 얘기했습니다. 얼룩말만 쓰시면 안 돼요. 한 마리인지 두 마리인지 밝혀줘야 돼요. 요거까지는 할 수 있잖아요. 그죠? 한 마리면 A 써줘야 돼요. 두 마리면요. S 붙여주면 되겠죠. 그죠? 자, 요거까지만 신경 써줄게요. 알겠죠? 네. 어, 솔찬이 당황하셨죠? 제가, <laughs> 제가 많이 당황했는데 여러분도 아마 당황하셨을 것 같아요. 일반 동사가 갑자기 튀어나와서. 근데 그거는 생각하지 마시고요. 일단 정리하면요. 주어가 he, she, it 이라고 하는 삼 인칭 단수의 주어일 때 비동사의 형태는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뭐 있습니까? is. 요 한 가지밖에 없다는 거. 요 사실만 기억해 주면 좋겠습니다. 자, 쇼로롱. 그러면 수업 끝!